이게 그런 거예요. 이제 몸에 밴 습관대로 가는 건데 단순하게 할수록 사람 몸이 빠르다는 거예요. 근데 너무 생각을 많이 하니까 자세를 아무리 잘 잡으시려고 해도 타이밍이 안 맞아서 드라이브가 안 들어갔던 거예요. 그러니까 앞으로는 탁구를 치실 때 자세도 물론 중요해요. 자세보다 중요한 게 뭐다? 탁구에서는 타이밍이라는 거예요. 이 사람이 언제 빨리 주고 언제 천천히 줄지 몰라요. 언제 길게 주고 언제 짧게 줄지 모른단 말이에요. 그걸 맞출 수 있는 게 더 좋은 자세고 실수가 덜 나는 거예요. 아셨죠? 다시 준비. 자, 다시 힘 빼고 힘 빼고. 자, 이쪽으로 오세요. 이제 거기서 출발하세요. 지금은 이제 그냥. 그렇지. 오케이. 하나, 치고 힘 빼고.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네? 자세보다 중요한 건 타이밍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죠? 힘을 빼는 이유는 공이 어떻게 올지 모르니까. 그래서 딱 임팩트가 되고 난 다음에는 바로 힘을 빼준다. 하나, 둘, 다시. 자, 이게 나는 다른 사람하고 다르게 제가 지금 타이밍에 대한 얘기를 계속 하잖아요. 왜 초구를 타이밍을 못 잡는지 아세요? 이게 다리하고 몸으로 이렇게 딱 타이밍을 잡아야 되는데 팔로 잡으려고 하니까 어려운 거예요. 시간을 여기로 잡고 맞추려고 하니까 어렵다는 거예요. 이렇게 딱 기다리고 있으면 여기 탁 오잖아요. 자, 준비. 딱 오잖아요, 거기에. 딱 거기 딱 버티고 기다리고 있으면. 그렇지. 근데 그거를 굳이 얘로 쫓아가면서 이렇게 타이밍을 맞추려고 하니까 움직이면서 치니까 불안하다는 거죠. 움직이면서 치니까. 그러니까 지금 앞에 얘기한 거하고 똑같잖아요. 그죠? 자세가 안 좋아서 결국엔 못 치는 게 아니잖아요. 이 오는 공을 내가 타이밍을 못 잡으니까 안 맞는다는 얘기잖아요. 자, 그럼 제가 알려드린 대로 한번 맞춰보세요. 자, 왜 이게 잘 안 맞냐면 얘로 이렇게 딱 공이 오면 이렇게 가서 딱 기다리는 게 아니고 어떻게 하냐면 팔로 가서 이렇게 움직이면서 맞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타이밍이 안 맞고 불안하지. 움직이면서 치니까. 자, 몸이 먼저 가서 그렇게 해야 돼야죠. 이게 똑같은 초구인데 이렇게 차이가 나요. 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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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잘 되잖아요. 그죠? 드라이브를 자세를 잘 잡으면 잡을수록, 잡으려고 할수록 늦어요. 그러니까 지금 내가 문제가 되는 부분은 그런 거예요. 늦어서 속도가 줄어들어. 회전만 많아져요. 어차피 그런 드라이브는 힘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다음 준비도 잘 안 돼요. 그러니까 지금처럼 그냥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지금 자세도 좋으니까 타이밍 맞추는 연습만 하시란 말이에요.
그렇지. 오케이. 미리 가서. 그렇지. 오케이. 자, 미리 가서 축. 아, 쏘리, 쏘리, 쏘리. 잘못했어요. 자, 축, 축, 축. 좋아, 좋아, 좋아. 그죠? 오늘 진짜 좋은 내용인데 생각을 너무 많이 하지 마시란 말이에요. 그게 생각대로 다 되면 나만 잘 쳐야지. 그렇지가 않다니까요. 그래서 제가 제발 막 뭐 라켓 흔드는 거, 뭐 그립 잡는 거, 무릎 잡는 거, 허리 잡는 거 다 좋다 이거예요. 그렇죠? 나 혼자 잘하면 뭐 할 거예요? 상대랑 치는데 탁구는. 그래서 탁구 나 혼자 칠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자, 지금도 봐봐. 지금 어떻게 했어요? 왜 그걸 습관적으로 그렇게 타이밍에 맞추죠? 그렇지, 그렇게 돼야죠. 먼저 가야지. 자. 그렇죠? 봐봐. 아까랑 왜 이렇게 차이가 나냔 말이에요. 이게 자세 문제인가요? 자세 문제가 아니잖아.
다리가 안 가.
그지? 그죠? 그러니까 다리가 물론 뭐 안 간다는 건 뭐 자세가 문제가 있죠. 근데 그거를 자꾸 왜 이렇게 하냔 말이에요. 탁 몸으로 자꾸 타이밍 맞추는 습관을 들여야지. 네, 자, 준비. 오케이, 자, 하나, 둘. 자, 힘 빼고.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Good. 또 준비. 자, 하나, 둘. 너 잘했어요. 또 준비. 하나, 다시. 또 지금도 그죠? 늦었단 말이에요. 자. 따, 따, 따. 오케이. 나이스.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그죠? 지금은 어떠신 것 같아요? 완벽하죠, 타이밍이. 그죠? 그러니까 나는 요런 타이밍으로 쳐야 베스트인 거예요. 내 탁구는. 공이 이거보다 느리게 가는 거는, 자세를 아무리 잘 잡고 이거보다 느리게 가는 거는 어차피 상대방한테 두드려 맞아요. 그래서 요런 공을 잘 날려야 돼요. 그래서 앞으로 탁구 치실 때, 이거는 제가 다른 분들한테도 항상 말씀드리는 건데, 자세를 너무 열심히 잡으려고 하지 마세요. 상대랑 치는 거야. 내가 아무리 자세가 좋아도 타이밍이 안 맞으면 안 들어가요. 그래서 탁구는 타이밍, 자세는 50점만 맞고 나머지 50점은 상대방 박자랑 맞춰서 친다. 그죠? 잘했어.